어, 자기들이 어, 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택한, 오직 미리 택하신 그런 증인이다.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사흘 만에 아들을 다시 살리셔서 나타내신 것이 아니라 아주 특정한 사람들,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 그런데 모든 백성은 아니다. 그러면서 어, 이 자부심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 이후로 주님께서 어, 자기 백성들에게 나타내실, 자기를 보여주실 그런 어떤 제한선, 어떤 한계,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어, 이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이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그 뒤에 그 미리 택하신 증인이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뭐 나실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제사장이라든지 어떤 특, 어떤 특별한 그런 계층, 아니면 또 어, 실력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뭐 잘 나가는 사람, 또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어떤 열심으로 충만한 사람, 이렇게 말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라고 이렇게 굉장히 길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군인들이 제사장, 대제사장들이 사람들을 시켜가지고 돈을 많이 주어서 제자들이 스승의 시신을, 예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하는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에 증인들이, 그런 증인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거짓말로 지어낸, 거짓말로 지어낸 예수, 그것도 다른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셔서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십자가에 그를 죽였지만 다시 주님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사흘 만에 살리셔서 나타내신, 이것을 부정하는, 이것을 지어내는, 다른 거짓말은 뭐 용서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뭐 다른 거짓말은 뭐 등급이 낮다라고, 괜찮다라고 허용이 가능하다, 그런 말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이 세상에서 거짓말 중에서 가장 사악한 거짓말, 하나님의 사랑을 전면적으로 부인하는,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해서 대적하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가장 악한 거짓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짓 증인들, 증언들, 이것이 아직까지도 상존하고 있는, 또 게다가 그쪽 라인에 있었던 사람들이니까 로마의 이 군인들이 매수당해서 그 돈 받고 지어낸 말을 퍼뜨렸으니 그래서 오늘날까지 그런 말들이 있다라고 말할 만큼 지금까지도 이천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못 믿어하고 이것은 그 매수당한 사람들이 심어준 퍼뜨린 그런 거짓 소문에 아주 익숙하게 사람들이 반응을 하거든. 그것은 제자들이 훔쳐갔으니까 무덤에 빈 거지. 다른 말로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가장 쉬운 거짓말, 그리고 가장 합리적인 거짓말. 그런 거짓말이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도 계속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지. 이런 이런 상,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나타내 주시지 않고, 나타나지 아니하시고, 나타나시지 아니하고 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나타나셨다. 이제 그런 말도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사람한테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 또 모든 백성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폭은 넓지만 어쨌든 그런 거짓말을 염두에 두고 베드로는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이렇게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냥 이렇게 말하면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왜 이렇게 자주 모든 경우에 사용되느냐. 심지어 베드로가 나중에 쓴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또 우리 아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 많은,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산소망이 있게 하시고 더럽혀지거나 쇠하거나 썩지 아니하는 그런 유업을 잇게 하셨다. 거기에도 말할 때 그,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셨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 요 말. 왜냐하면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면 그냥 아들을 다시 살리셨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들을 다시 살리셨다. 그 다음에 부활하게 하셨다. 아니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게 하셨다 라든지 이런 표현이 많은데 죽은 자 가운데서라고 썼다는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셨다. 이 죽은 자 가운데라고 하는 말이 뭐냐는 거죠. 죽은 자 가운데. 이 세상 죽은 자 가운데, 우리가 바로 지난주에 경험했던 그 악, 그 악한, 그, 그, 그 슬픈 그 죽음을 보면서 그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셨다. 극한 슬픔 가운데, 슬픔 가운데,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속에서 부활하게 하셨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셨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하셨다. 그 부모들의 마음에, 아비와 어미들의 마음에 그 이십, 삼십 대 젊은 그 자녀들의 이 부활에 대한 이 소망, 그 위로, 많은 것을 함축하고 있는 죽은 자 가운데라고 하는 말이 그냥 죽었다가가 아니라 죽은 자 속에서, 죽은 자 중심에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 죽은 자라고 하는 말이 그냥 단순하게 사망한, 썩은, 뭐 죽은 지 며칠 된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마태복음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제자 중에 하나가 자기 부모님을 장사, 장례식을 치르고 주님 계속 따라, 따라가게, 따르겠습니다 하니까 우리 주님께서 하셨던 말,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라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다시 말하면 이 죽은 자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영이 없는, 하나님의 영이 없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냥 살았으나 죽은, 살았으나 죽어있는, 이 죽은 자라고 하는 말이 바로 현재 지금 상황을 말하는 거예요. 죽었던 자가 아니라, 죽고 있는 자가 아니라 현재 지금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서 육체로만 살 수밖에 없는, 거듭나지 못한, 의와 생명의 부활로 나지 못하고 악한 자의 영원한 죽음의 부활로밖에는 다시 살 수 없는 그런 끔찍한, 영원히 다시 볼지 못하는 사망 가운데 죽음의 부활로, 그렇게 악한 부활로밖에는 다시 살 수가 없는, 심판을 받기 위해서 다시 살려진 그런 존재라고 하면 얼마나 비참한 부활이겠습니까? 다시 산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부활 자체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생명의 부활이 아니면, 영원한 영생의 부활이 아니면 이 땅에 다시 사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서 또다시 그 많은 시간들을 다시 경험하면서 똑같이 죽은 자들이 가야 할 그 길을 간다면 다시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베드로는, 또 사도들은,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세례를 이제 설명하면서 세례를 설명하면서 베드로가 거기도 말할 베드로 아, 바, 바울도 그렇게 말했다는 거죠. 로마 교회한테 편지를 하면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렇게 말하면서 왜 죽은 자 가운데서 우리를 살리셨느냐? 새 생명으로 행하게 하려고. 여기도 거기도 로마서에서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새 생명에서 행하게 하려고 우리 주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거예요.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땅이 온 세상 가운데 지금 이 뉴스가 그냥 뭐 바로 또 아시아에서도 똑같은 사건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압사사고, 물에 빠져 죽는 사고, 막 백, 백, 백오십 명 가까운 사람들이 어, 다, 다시 보수한 지 오 일 만에 다리가 무너져 가지고 백사십여 명이 죽었지 않습니까? 이런 이, 이 떼죽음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느냐는 거예요. 어떤 마음을 품느냐는 거죠. 정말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은, 하나님의 증인들은, 거듭난 사람들은, 산자들은 그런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갖게 된다는 거죠. 베드로가 말했던 것처럼 베드로 전서 일 장 삼 절에 있는 것처럼 거듭나게 하시고 산 소망이 있게 하시고 하늘의 유업을 있게 하려고 우리 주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로마 교회에 편지한 것처럼 바울의 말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으로 우리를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고, 새 생명 가운데서, 영생 가운데서, 복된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거죠. 그런데 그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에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제자들은 한 일곱 명 정도 되는, 그렇죠? 일곱 명 정도 되는 그런 제자들은, 그 제자들은 사실은 정말 창피하고 부끄럽고 보잘것없고 그리고 인생의 완전한 실패자이고 예수님을 배반했던 자이고 정말 증인으로서의 가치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런데 베드로는 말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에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사흘 만에 아들을 다시 살리셔서 나타내 주셨다. 우리가 택하신 증인이다. 자신 있게 말합니다. 그 부활하신 후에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사람들 중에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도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엠마오로 내려가던 그 제자 두 사람도 부활하신 다음에 우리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함께 먹었어요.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뭘 해주셨는데? 가는 동안에도 말씀을 풀어주셨지만 음식을 먹을 때도 구약의 말씀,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눈이 밝아져서 우리 주님께서 주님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되셨다고요? 보이지 않게 되셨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부지런히 다시 돌아가서 제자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도 제자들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우리 주님께 드렸더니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다시 말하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말은 어떻게 무슨 화려하게 우리 주님의 부활을 꾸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부활이 아니라는 거죠. 영의 부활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셨을 때 배고프셔서 음식을 드셨던 것처럼, 시장하셔서 음식을 드셨던 것처럼, 다시 말하면 변화된 육체를 가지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누가복음은, 누가는 바로 이 사도행전도 누가가 썼으니 누가를, 누가가 이 사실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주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먹었던 음식은 보잘것없는 음식이었습니다. 구운 생선 한 토막이었으니. 구운 생선 한 토막. 구운 생선 한 토막. 여러분, 딱 삼십 대 초반에 압사당해서 십자가에서 폐가 눌려서 돌아가신 우리 주님께서 다 그 바로 그 사흘 뒤에 음식을 드실 때 막 진수성찬에 그냥 가득 먹을 수가 없는 거죠, 몸 상태가. 그렇기 때문에 생선 한 토막 겨우 드신 거예요. 생선 한 토막. 여러분, 생선 한 토막은 보잘것없는 음식입니다. 가난한 자들의 음식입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 겁니까? 이 설교 말씀 속에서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보잘것없는 식탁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죠. 식탁에, 식탁에서 음식을 드실 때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먹는 겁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과 함께 오늘 점심, 오늘 저녁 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말하면 아주 어마어마한 진수성찬을 차려놓은 대단한 사람들과 그렇게 식사를 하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실패자로 보잘것없었던, 미련했던, 다 떠났던, 도망갔던, 정말 겁쟁이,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그런 제자들과 함께 먹었던 그처럼. 그래서 철학자 키에르케로는, 키르케고르는 이 성찬의 위로라고 하는, 성찬의 위로라고 하는 책을 우리에게 남겨줍니다. 성찬의, 성찬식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고 계신다. 뭘로부터? 죄책감으로부터, 실패로부터, 절망으로부터, 아픔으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성찬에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 지난주에 우리 성찬 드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이 코로나 가운데 그, 그 황당한 사건을 접한 다음에 우리가 성찬을 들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신다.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신다. 무거운 짐진 자들을 쉬게 하신다. 나를 아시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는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화해의 성찬이다. 인간의 부인과 불성실함을 우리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그래서 성실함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께서 성실하신. 왜 사흘 부활하신 다음에 음식을 먹습니까? 그렇죠? 우리 주님께서 성전에 가서 예배 드리셔야죠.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셔야지. 그 보잘것없는 제자들과 그 거친 음식 한 토막, 생선 한, 구운 생선 한 토막, 그게 무슨 뭐 목숨을 걸 만한 일이고 반드시 해야 할 일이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우리 주님께서 성실하게 성실하게 끝까지 제자들을 믿어주시고 사랑하시고 그렇게 위로함 받아서 영혼의 쉼을 얻었던 것처럼 양심의 가책으로부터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사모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자리가 되었던 것처럼 바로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었다라고 하는 말은 바로 그런 의미이지, 아, 증인이 되려고 하면 부활하신 주님과 딱 일대일로 대면해서 실제로 음식을 먹은 사람만 증인될 수 있다. 그걸 말하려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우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동의가 바로 성찬식이다. 부활하신 다음에 음식을 먹었다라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동의다. 오늘 또 이런 축복을 기도 중에, 음식을 먹는 중에, 사람들 가운데서 일상적인 삶을 사는 가운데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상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교제와 함께 하시는, 성도의 교제와 함께 하시는, 주일날 다 음식이 열리고 친교도 열리고 막 다 소풍도 다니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조심해서 해야 합니다. 국가 애도 기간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속에서 또 그 슬픔 가운데서 제자들이 가장 슬펐을 바로 그 시점에 우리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 너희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고 나는 부활했다고 해서 이제는 너하고 너희들하고 차원이 다르니까 너희들하고 상종도 하지 않는다. 너희들 우두머리를 내 앞에 데리고 와라. 그러면 내가 모세를 통해서 너희에게 말할 거다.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시고 제자들 전체와 함께 음식을 드시면서 사랑과 교제를 나눴던 것처럼 우리의 성도의 교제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그 성찬의 위로가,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또 일반 가정에서 자기 백, 자기 집에서 주, 음식을 드시면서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순간이 날마다 행복하고 하나님과의 화해와 우리에 대한 동의와 우리를 사랑하시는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이 날마다 함, 함께하는 귀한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